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12월 첫날부터 우리 코인장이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이 무거운 종목도 마이너스 4%대 조정을 받고 있고, 리플도 마이너스 5%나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코인장에 어떤 악재가 있는 거는 아닙니다. 지금 금리 인하라고 하는 강력한 호재가 오히려 다가오고 있죠. 이제 딱 열흘 남았습니다. 12월 11일 날 금리 결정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 CME 페드워치 분석에 따르면 이번에 3.75%로 인하될 확률이 87.4%입니다. 그래서 큰 이변이 없는 한 금리는 인하가 될 것이고, 자, 그에 따라 이제 기관들의 거대 자금이 우리 코인상으로 본격 흘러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 코인상도 새로운 불장 진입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 호재가 지금 준비가 돼 있는데도 가격은 급락을 하고 있는 것인가? 자, 이것은 오히려 고래 세력들 입장에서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고래들 같은 경우는 절대 고점에서 매도를 하지 않죠. 가격을 의도적으로 좀 끌어내린 이후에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다시 한번 랠리를 펼쳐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고래 세력들의 포지셔닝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 우리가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되신다. 오히려 수량을 좀 더 많이 모아나가는 그런 기회로 꼭 삼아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은 리플은 12월 달 굉장히 강세를 보여왔습니다. 지난 11년 동안 60% 이상의 지금 강세를 계속 보여왔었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ETF라고 하는 강력한 호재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연말 11일 날 금리 인하라고 하는 이 외부적인 호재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내부적인 그리고 외부적인 호재들이 함께 시너지를 만들게 되면서 굉장히 강력한 방향성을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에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있을 때 지금 이렇게 지지부진한 흐름에 매도나 손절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는 그런 기회로 꼭 삼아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PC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12월의 기적이 또다시 올 것인가, 리플 다시 전고점을 뚫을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11월 들어서 2달러 선이 붕괴되면서 혹독한 조정을 겪은 리플이 12월 극적인 반등을 통해서 역대 최고가를 경신할 수 있다는 낙관적인 전망이 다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거시경제 호재와 또 생태계 확장이 맞물리면서 연말 랠리의 가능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것이죠. 자, 우선 리플은 지난 11월 달 이 2달러 아래대로 떨어지면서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전반적인 흐름은 강력한 상승세였습니다. 자, SEC와의 소송 리스크가 해소가 되면서 1월 달에는 3달러를 돌파했고, 지난 7월 달에는 3.65달러라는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고점 대비해서 약 40%가량 하락한 상태이긴 하지만 매체에서는 12월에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을 수 있는 세 가지 확실한 근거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우호적으로 변하고 있는 거시경제 환경입니다. 자, 최근에 시장 급락 흐름은 금리 인하 기대감이 희석된 영향이 좀 컸는데 지난 며칠 사이 분위기가 급반전되고 있죠. 연준에서는 0.25% 추가 인하를 좀 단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자, 만일 연내 추가 금리 인하가 현실화되게 될 경우에는 시장 전반에 유동성이 공급이 되면서 리플 가격 상승에도 강력한 기폭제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리플의 현물 ETF의 활성화 가능성입니다. 최근 약세장과 맞물려서 ETF 자금 유입세가 다소 주춤했지만 12월 들어서 시장 심리가 회복될 경우에는 상황은 빠르게 달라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기관 자금의 파이프라인이 이 현물 ETF로의 자금 유입이 본격화될 경우 리플 가격을 새로운 고점으로 밀어올리는 핵심 엔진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ETF가 지금 여러 출시가 되고 있고 굉장히 역대급 흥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이 수요가 폭발하고 있음에도 가격이 아직 반영되지 못하고 있는 핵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ETF 발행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 XRP 토큰, 이제 리플 토큰을 매입을 해야 되는데 우리 업비트 또는 바이낸스와 같은 일반 거래소를 통해서 매입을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 OTC 장외 시장 또는 다크풀이라고 하는 비공개 네트워크를 통해서 우선 물량을 대량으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물량들이 거의 다 소진이 됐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거래소를 통해서 직접 매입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우선 이 장외 시장을 통해서 매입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뭐 신원 인증이나 뭐 이제 거래 정보들이 따로 지금 노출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가격의 왜곡이 일어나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ETF 발행사들에서도 대량으로 매매를 하더라도 자신들의 매수 단가가 지금 높아지지 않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아직까지 리플에 대한 수요가 다크풀 시장에서 지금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왜곡이 가격 변동성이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다크풀 시장에서의 물량이 이제 소진이 될 경우 거래소에서 이제 직접 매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본격적인 가격 상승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리플의 가격이 상승하는 것은 이제 가능과 불가능의 영역이 아닙니다. 시간 문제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미리미리 많이 선점을 해주신 것이 우리의 가장 급선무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인은 리플 생태계의 제도권 채택 확대가 꼽히고 있습니다. 리플이 발행한 스테이블코인 RLUSD가 최근 아부다비 금융서비스 규제 당국으로부터 법정화폐 연동 토큰으로 공식 승인을 받은 것인데, 자, 이런 행보는 리플 생태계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를 대폭 강화하고 신규 투자를 유인하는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자, 리플 가격 랠리를 견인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매체에서는 이런 세 가지 요건들이 충족될 경우 12월은 리플이 지난 하락분을 모두 다 만회하고 새로운 역사를 쓰는 달이 될 수 있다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네, 금리 인하라고 하는 호재가 현재 다가오고 있고, 또 ETF를 통한 이 기관들의 거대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이 될 것이고, 또 하나 이 RLUSD의 승인으로 대변되는 압도적인 제도권 채택 등이 모두 충족이 될 경우에 이번 12월 달 정말 강력한 랠리를 펼쳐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이런 지금 리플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들, 환경들이 이미 갖춰져 있기 때문에 자, 그 수면 아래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꼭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절대 매도나 손절로 소극적인 대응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 오히려 이런 공포 분위기에서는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탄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기회를 여러분께서 꼭 절대 놓쳐서 안 되신데 꼭 쟁취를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공지능 AI 모델 중 하나인 그록에서는 ETF의 매수세로 인해서 17개월 안으로 이 거래소 내 물량이 거의 다 고갈이 되면서 리플 가격이 최대 50달러까지 폭등할 수 있다는 예측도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직 2달러대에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은 우리가 리플을 정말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역대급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을 꼭 체크해 주시고 많이 많이 선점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고 절대 기준 없이 아무 구간이나 들어가서는 안 되시죠. 왜냐하면 이 코인의 특성상 변동성은 언제라도 크게 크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한 맥점자를 통해서 함께 공략해 주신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 파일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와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루 10분 정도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차트 분석하는 방법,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이 비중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러한 방법들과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자, 그렇게 중급 이상으로 실력이 쭉 올라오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바로 여러분만의 평생 자산이 되는 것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현재 소통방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내용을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24시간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외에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에 대해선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아침마다 시황 분석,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물론 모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고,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